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아, 미생물 치유 첫 시간을 아, 강의하겠습니다. 아, 도대체 미생물 치유가 뭔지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알기 쉽게 예, 자연 식이섭생인데 예, 이제 그 미생물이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의 예, 학문이 거기까지 도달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먹을 것인가를 그 식품에 예, 키포인트를 두는 게 아니고 그 식품이 들어와서 우리 몸에서 과연 미생물들이 소화를 시키는가 안 시키는가, 이런 관점에서 어, 식이습관을 어, 다시 관해보는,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식품이라는 공급체에 중점이 주어졌다면 이제는 그 식품이 들어와서 우리 몸에 미생물이 그것을 소화시키고 분해하는데 초점을 맞춘 게 미생물 치유입니다. 자, 그러면 어, 미생물이 도대체 무엇이고 효소가 무엇이고 이거를 먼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는 세포에 대해서 어, 현미경을 발견하면서 세포에 대해서 어, 아는 어, 단계에 오래전에 접근했었죠. 그런데 음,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이제 분자 시대를 맞이합니다. 즉 분자 크기를 볼 수 있는 분자 현미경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최소 단위가 세포에서 이제 분자 단위인 미생물 단위까지 확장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몸의 미생물들은 백조 개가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세포는 육십조 개죠. 그래서 어, 이 미생물이 백조 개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분자 단위로 봤을 때 우리 몸의 최소 단위가 미생물이다 라고 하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분자 생물학을 필두로 분자의학, 그래서 우리 몸을 분자 단위로 인식을 하게 되는 큰 전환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에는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 우리 몸의 미생물 지도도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 이 미생물이 무슨 일을 하는지, 이러한 또한 어떤 시간에 그 일을 하는지, 이런 아, 비밀들이 풀려져서 미생물 지도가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에서 계속 어, 비타민, 미네랄, 그 다음에 단백질보다는 어, 유산균을 중점적으로 두고 막 설명을 하는 게 그러한 학문적인 진화로 인한 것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이게 업데이트가 잘 되지 않아서 옛날 인포메이션으로 지금도 설명을 하고 옛날 자기 학생 때 배웠던 것으로 설명을 하는 틀린 어, 인포메이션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 학문에 대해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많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미생물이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또한 뒤에 나올 효소 치유, 이제 네 번째 미생물 치유를 넘어서 효소 치유를 어, 설명하기 위해서 어, 그 효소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분자 단위가 이제 미생물이라 그랬는데 이제 원자 시대가 도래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어, 이제 원자 망원경이 예, 발명이 되면서 우리 이 원자 단위를 보게 됐습니다. 분자가 물이라고 하는 분자는 에이치 투 오죠. 그러면 이 원자는 H 수소와 산소, 이게 원자 단위입니다. 이게 물질계, 우주계에서 분자 단위, 원자 단위죠. 근데 우리 몸에서 분자 단위는 아까 미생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 몸의 원자 단위를 보니까 효소라는 애가 있습니다. 여러분, 효소라는 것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효소는 뭐 빨래비누에 들어있고 발효효소액, 예, 이 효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원자 단위의 최소 단위가 효소라는 애예요. 그러면 어, 지금은 효소 지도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근데 지금 어, 미생물 지도는 다 그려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 미생물과 효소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냐면은, 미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백조 개의 미생물이 똑딱하는 사이에 우리 몸에서 일억 번의 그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아직 정확히 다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렇게 섬세하게 우리 몸이 이렇게 우주의 원리에 의해서 화학 반응이 온 몸에서 일어납니다. 그런 화학 반응에 의해서 미생물이 세 가지 일을 합니다.
크게 나누면 이제 두 가지고, 역할, function으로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소화 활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진대사 활동을 해요. 그래서 신진대사 활동이 이제 두 가지죠. 피를 만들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과, 그 다음에 디톡스 하는 것과, 세포에서 쓰레기, 독을 디톡스, 몸 밖으로 배출되는 그런 디톡스, 피를 만드는 작업. 그러한 신진대사 일이 두 가지가 있고, 이거를 다 신진대사 활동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어, 소화활동과 신진대사 이렇게 해서 미생물이 화학 반응을 합니다. 그때 그 화학 반응을 할 때 촉매제로서 화학 반응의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게 효소예요. 그래서 효소라고 하는 것은 어느 지금 그 수도, 전체적인 수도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 몇천 종류의 효소만 지금 밝혀져 있고 그들의 역할만 밝혀져 있지 세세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십 년, 십오 년 뒤에 효소 지도가 이렇게 밝혀지면 우리 몸을 치유하는데 정말 획기적인 일이 일어나죠. 지금과는 원천적으로 다른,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의학의 세상이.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우리 몸에 대해서 거의 구화를 모르는데 그 구화를 알아가는, 아, 구십 퍼센트를 알아가는 게 효소 지도가 그려졌을 때 우리가 알아가지 않을까. 그래서 십 년, 십오 년 뒤에는 이제, 아, 효소 치유가 본격적으로 도래할 것입니다. 거기에 앞서 지금까지 알려진 효소와 앞으로 밝혀질 효소에 대해서 이렇게 예측을 해보는 게 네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효소 치유 부분이고, 자, 오늘은 아, 세 번째 미생물 치유, 분자 단위에서 우리 몸을 보는 아, 그 시간만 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 미생물의 시대에 와서 우리가 아, 꼭 어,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아, 우리 몸을 미생물적인 초점을 봤을 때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미생물 타임이라고 하는 거. 미생물 타임이 무엇인지. 아, 그리고 어, 우리가 이 미생물 관점에서 어떠한 식이습관을 가져야 하는지, 예, 음식 관점이 아니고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음, 생명의 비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쭉 이야기하면서 어, 여러분이 놀라실 이야기도 있고 어, 믿지 못할 이야기도 있을 겁니다. 그건 어떠한 거냐면은 어, 천동설, 지동설이 바뀌었듯이 지금 이, 이 미생물이 발견되고 기존의 생물학 의학에서 알고 있던 우리 몸이 완전히 초점이 관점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음, 하늘이 돈다, 태양이 동쪽에서 서쪽에서 뜬다, 십오 세기 전까지는 이렇게 알고 있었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구는 평평하지도 않고 동그랗고 우리가 돌고 있죠. 지동설이죠. 어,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동그란, 지구가 동그라면 우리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그것도 놀랄 일인데 우리가 돌고 있어요. 태양 주변을. 그런 오랫동안의 착각이 한순간에 뒤집어, 뒤집어졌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듯이 이 미생물 지도가 그려지고 난 다음에 이 우리 몸과 이 식이습관이 한순간에 뒤져, 뒤집어졌습니다. 정반대로. 지금 이게 효소 영양학이라고 불러요. 외국에서는. 그래서 많은 하위엘 박사라든지 효소 영양학의 창시자, 그다음 일본에서 많은 박사들이 책을 발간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 식이습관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효소 영양학에 대한 어떠한 학문도 도입되지 않아서 책도 없고, 그래서 교보문고 가보시면 그 번역본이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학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왜 이런 효소 영양학이 이 미생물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다 이루어졌는데도 적용이 안 되는지 우리 영양학에, 그 이유는 어, 저는 세 가지로 봐요. 기존에 그렇게 강의를 했던 모든 영양학적인 강의가 다 틀렸기 때문에 자기 반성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게 두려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새로운 학문에 대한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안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이 있다는 것도 모르는 의사와 영양학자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떤 산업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거는 막 이렇게 아로니 수입업자와 영양학자와 의사와 피디와 이렇게 얽혀져 있어서 무슨 어 그런 아로니에 대한 강점을 선전할 수도 있고, 이건 뭐 소설 추리적인 이야기입니다. 정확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런 어떤 산업적인 추리를 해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선크림과 의사와 뭐 이렇게 하듯이 그런 것처럼 어떠한 산업적으로 음 현대 이 어, 현대의 이, 이 영양학은 산업과 굉장히 결부가 되어서 어, 모두가 아, 혜택을 보는데 소비자만 혜택을 보지 못하고 그냥 어, 이렇게 당하고 사는 느낌인데, 새로운 학문은 소비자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인권을 존중할 수 있고 자기 몸을 아, 보호할 수 있는 식이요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산업과 이렇게 연관이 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산업적인 측면에서 참 도입이 안 될 수가 있지 않나. 이건 제 추측입니다. 이 세 가지 원인. 저도 왜 이게 이렇게 도입이 안 되고 이렇게 티비나 이런 데서 방영이 안 되는지 이 그 이유를 잘 모르겠으나 어, 어찌 되었건 어, 제 추측으로 그런 세 가지가 아, 원인으로 어, 이게 지금도 음, 널리 회자되지 않고 아, 일부 지식층만 회자하고 강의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상당히 만연돼 있고 많은 어, 자연치유원에서 그거를 어, 이렇게 널리 홍보하고 있어요. 자, 그러한 측면의 음, 영양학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들으시고 어, 어, 여러분 나름대로 가늠을 해야지 어디에 물어보고 뭐 검증이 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책을 여러분이 도서관에서 찾아서 보든지 사시든지 그래서 검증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자, 나는 야생 측면에서 내가 검증을 해보니까 기존 영양학은 다 틀렸었거든요. 제가 야생에서 이렇게 검증할 때. 근데 이제 이 효소 영양학은 상당히 야생에서 봤을 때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몸도 굉장히 편하고 또 많은 환자들하고 같이 해봤을 때 임상적으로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고 그런 검증을 어느 정도 저도 나름 거쳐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부터 쫓아오시면서 어, 재미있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